일단은 이제 우리가 세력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우선 이제 외국인 또는 기관이 하나의 세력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외국인 투자자, 종목별 투자자에서 외국인이라 잡히는 것들도 일종의 이제 세력의 일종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대신 이제 일반적인 세력보다 이제 메이저 세력에 가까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기관 투자자, 어, 기관도 많죠. 뭐 금융이라든지, 어, 또는 이제 뭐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 등등 많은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또 하나의 우리가 또 메이저 세력이라고 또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요즘은 이제 우리 일반적인 이제 부티크, 음, 그러니까 작은 이제 유사 투자 자문 업체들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삼백억 이상을 운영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부티크 같은 경우에도 하나의 세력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죠. 어, 그래서 그런 부티크도 요즘은 많은 시세적인 부분 자체를 형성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메자닌 투자 같은 경우에도 시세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좀 뜨는 부분 중에 한 군데가 이제 동호회라든지 또는 이제 카페, 네이버 카페를 통해 가지고 어, 시세를 조정하거나 가담하는 부분도 최근에 이제 대부분 판매에도 나와 있을 만큼 많은 시세에 대한 조정거리로 어, 여겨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카톡방도 있는데요. 어, 뭐 인터넷상에서도 뭐 저를 사칭하는, 저 이상로를 사칭하는 뭐 카톡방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검색을 해보면 많은 카톡방이 등장하는데, 그런 카톡방도 어, 마음을 먹으면 충분히 이제 세력에 대한 움직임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이제 대중의 투자 심리도 하나의 세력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뭐 세력들도 이런 대중의 투자 심리를 많이 이용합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우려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빠졌을 때 그 가격대가 이제 바닥을 형성하고 반등이 나오기도 하고, 또는 어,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고 난 다음에 재료가 노출되고 나면 주가가 이제 빠지기도 하죠. 어, 그것은 이제 세력들이 이익 실현을 하기 때문에 주가는 이제 빠지는 거고, 마찬가지로 우려감이 하락을 했을 때 매수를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주가는 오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움직임들 자체를 우리는 이른바 세력이라고 하는데, 세력마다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